18살? Really? 18살인데 여기 사장님이신가요?
社長じゃないよ。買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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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한국말을 할 줄 아시나요?
저는 에리카입니다.
에리카 이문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 love Korea.
여행 온 거예요?
네, 여행 왔어요.
언제까지 일본어 있어요?
이틀 있다가 가요.
아, 재밌게 놀아주세요. 한국 너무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지구레이스입니다. 여기는 오사카의 텐마라는 지역이고요. 여기 오사카 MZ들이 많이 오는 술집이 여기 몰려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이쪽 거리를 찾아왔습니다. 일단 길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일부러 토요일 밤이 핫할 것 같아서 토요일날 밤에 찾아왔고, 일본에서는 헌팅이나 이런 거를 이자카야에서 많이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헌팅 술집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자카야에서 헌팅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자카야가 지금 다 몰려있거든요. 제가 봤던 것보다 술집이 굉장히 많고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제가 여기서 제일 괜찮아 보이는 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아주 젊은 청춘들이 많습니다. 여기 사람이 제일 많아 보여서 들어왔는데 갑시다. 만석입니다. 15분 웨이팅해서 들어왔습니다. 이거 한 잔 시켰어요. 괜찮은데? 저는 간단하게만 먹고 나왔고, 여기 베이비 카스테라라고 해서 조그맣게 파는 것 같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너무 예뻐요. 그쵸? 여기 아버님도 예뻐서 맞죠?
네.
예뻐서 여기 서 계시는 것 같은데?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한국말 할 줄 아세요? 그리고 저기 뒤에 남성분들도 제가 아까 봤는데 계속 이 사장님한테 말 걸려고 서 있는 것 같아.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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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거 근데 약간 かわいい?
かわいい。
왠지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이거 우리나라 돈으로 5,000원 정도거든요? 중짜 하나 시켰습니다.
今日の年齢は10。
18살? Really? 18살인데 여기 사장님이신가요?
社長じゃないよ。
여기 직원이신가요?
うんうんうんうん、そうそうそう。
아, 진짜. 18살이면 고등학생인가요?
うん、一個上。
아, 대학생.
うんうん。
18살이시네. 근데 기술이 엄청나신데? 와, 대박이네. 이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1 year, 1 year。
One year.
うん、置いときます。
오케이, 오케이. 제 거는 일단 여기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고, 이게 솔직하게 무슨 맛이냐면 카스테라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거든요. 사장님이 예쁘지 않으면 오지 않을 맛입니다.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네, 5,000원.
근데 진짜 일을 능숙하게 잘하셔. 사장님께 감사 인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보고 하시고 싶은 말씀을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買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
아, 사줘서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많이 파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すごい。
지나가다가 우연히 만났는데 <laughs> 인사만 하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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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한국말을 할 줄 아시나요?
わからん。 저는 에리카입니다.
에리카 이문이다.
아, わからん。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バイバイ。
바이바이. 저는 지금 오사카 텐마를 다 돌고 왔습니다. 제가 느낀 거는 텐마는 가지 마세요. 얼마 안 돼요. I'm not famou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 love Korea.
아, you love Korea. 옆에 예쁜 소녀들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이 소녀들 17살이래요. 근데 말하지 말아달라고 계속 이래요. 저랑 같이 술 먹는 거 아니에요. 얘네 그냥 몰래 와서 이렇게 먹는데요. 근데 민자들이 이렇게 와서 술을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근데 18살, 19살들도 있는 거 보면은 여기는 술을 몇 살 때부터 먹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네. 제가 오사카 텐마를 다녀와서 느낀 거는 뭐냐면 헌팅을 위해서 가시는 분들은 진짜 솔직하게 가지 마시고 거의 친구끼리나 뭐 이렇게 놀러오고 헌팅하려고 뭐 그러는 거 아니라서 그래서 막 굳이 그래서 저는 그런 분위기도 아닌 것 같고 그냥 그런 좀 매체에 과장되지 않았나. 그래서 그런 기대를 안고 가시진 마라. 그렇지만 지나가다 중간중간에 물어보고 해요. 한국 사람이냐고 뭐 안녕 뭐 이런 것도 하고 사랑해 이런 것도 하긴 하는데 거기까지다. 헌팅을 위해서 텐마라는 지역은 굳이 가지 마셔라. 그런 분위기가 절대 아니다. Japanese actor?
Yes, actor.
You're famous?
No famous, no famous.
No famous. Your age?
Age, 20.
20. 일본 배우들이래요.
私も芸術高校の映画科を出ましたやって。
저도 예고 연영과를 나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지금 촬영을 하시나요?
아, no,
No, no. 작품 준비를 하고 계시나요? 아, 무대 배우라고 합니다. 이 친구들은. 시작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
6 years.
아, 6 years. 아, 지금 20살이 맞습니까?
Yes.
와, 그러면 엄청 어린 나이부터 거의 14살부터 한 거네. 시청자들을 위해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韓国の視聴者の皆さん、日本はとても楽しいところです。ぜひね、皆さんまた日本に来ていろんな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に触れて楽しんでくださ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본에 놀러 와라 뭐 이런 얘기를 또 해줬습니다.
楽しんでください、日本を。皆さんもぜひ来てください。
여러분 일본 꼭 오세요. 오사카로 오시면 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울지마 얘들아. 울지마 얘들아. Don't say.
바이바이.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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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한국말 더 해주세요.
아직 조금밖에 못했어요.
아, 네, 여행 왔어요.
여행 온 거예요? 언제까지 일본에 있어요?
이틀 있다가 가요.
아, 재밌게 놀아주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진짜 한국말 잘하시고.
아, 감사합니다.
근데 한국말은 혼자 독학한 거예요?
네, 독학하고 있어요.
아, 어떤 것 때문에 한국말을 배우고 싶었어요?
아, K-pop가 좋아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K-팝.
너무 어려워서 조금밖에 못했어요.
아, 너무 어려워서. 근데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laughs> 2년, 2년.
얼마나 공부했어요? 2년? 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25?
5살.
25살?
예.
와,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일만 하는 거예요?
여기서
2년 했어요?
2년, 예.
아, 앞으로 계속 여기서 일할 예정이에요? 아, 오케이, 알겠어요. <laughs> 아, 한국이나 일본이나
<laughs> 아, 근데 한국 너무 살고 싶어서 예, 유학
갈 거예요?
가고 싶어요.
그래서 돈 지금 열심히 모으고 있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너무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K-팝 아이돌 누구 좋아해요?
아, 엑소 알아요?
엑소?
엑소도 좋아했어요.
아, 엑소 좋아했고, FX 알아요?
<laughs> 아, 에펙스 알아요.
FX 루나 알아요?
아, 알아요.
저랑 제일 친한 친구예요.
아, 저 친구예요? 와, 대박이다.
네.
<laughs>
제 유튜브 영상 보면 나와요.
すごい。
유튜브.
もうめっちゃ有名な、K-POP アイドルと仲いいって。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예. 아, 하고 싶은 말. 아, 한국 너무 사랑해요.
네, 한국 꼭 오세요.
아, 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